마음을 열면 지혜가 찾아들죠. 대문을 열면 인연이 찾아오는 것이에요. 마음은 내가 너를 위해 써야 하는 것이라. 항시 아쉬워 찾아오는 이에 그 아쉬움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는, 또 그 아쉬움을 채워주기 위한 그 행위는 아쉬워 내뱉는 그 아쉬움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그 자세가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그 행위를 다할 때 내 안에 잠재되어 있던 너를 위한 지혜가 생성되는 것입니다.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대문을 열면 인연이 찾아온다고 그랬어요. 대문을 연다. 그 아침에 개장의 시간을 알리는 것이고 저녁에 그 폐업의 시간을 알리는 것이죠. 대문을 열면 인연이 찾아오니 찾아오는 인연 어떻게 맞이하여 그 아쉬워 찾아오는 인연의 아쉬움을 어떻게 채워줄 것인가. 대문을 열은 만큼의 나의 마음까지도 열어라. 마음은 너를 위해 써야 하는 에너지의 보고다. 마음 하나 쓸지 모르는 이들이 마음 마음하고 있어요. 생각은 내가 내 욕심으로 나를 위해 하는 것이고 내 생각으로 너를 대하기 때문에 이건 상술이야. 장사치들이 해대는 것이야. 물건 팔아먹기 위해 온갖 감언 이설만 다 하니 그들이 아무리 육생량을 많이 벌어도 명품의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이미 그대는 그 장사치로서의 몸을 담는 그 순간에 그게 길들여 있어. 명품의 삶은 없어. 누군 그래? 그러면 장사를 해서 불우한 이웃을 도우면 돕고 남 돕고 그대가 하는 거야. 천지대자연은 그대가 돈을 버는 것하고 돈 버는 걸 가지고 불우한 이웃을 도우라는 것하고 틀리다. 왜 누가 불우한 이웃을 도우라는 소리를 누가 가르쳤느냐? 신이 가르쳤느냐? 하늘에 계신 어버이께서는 가르치질 않았어요.
상대적이고 상호적으로 찾아오는 게 인연이라. 아쉬워 찾아오는 인연의 귀를 기울일 때 그, 그 아쉬운 인연을 도울 수 있는 자격을 그때나 주어지는 것이지. 그냥 옆집에 산다고 배고파 산다고 내가 가진 걸 듬뿍 더 주고 장사치에서 돈 많이 번 것을 듬뿍 띄어서 너를 더 준다고 해서 너의 삶의 에너지가 커나가는 것은 없어요. 이미 그대는 그렇게 돈을 버는 동안에 그대에게 상처받은 숱한 영혼들, 숱한 영혼들의 그러한 그 기운, 그 한스러움, 무엇으로 다 메꾸어 줄 것인가. 그, 그 인연들, 기가 막힌 인연들, 그 인연들의 그 한을 재워주지 못하면 남을 도울 수 있는 자격마저도 없는 것이라. 대문을 열면 인연이 찾아오기 때문에 마음을 열어 지혜를 쓸 줄 아는 법을 배워야 하는 것이죠. 이게 인연맞이라는 것이에요. 인연맞이 시대에 저마다 핸드폰은 다 들고 다, 다니지 않습니까? 이 아날로그 세대는 뭐 에스엔에스니 뭐니 뭐니 그런 거 잘 알 줄 몰라요. 하지만 엠지 세대들은 그 이상의 그 소통하는 법들이 너무나 많이 알고 있어. 이 전화도 이로운 자에게 전화가 많이 걸려와요. 도와달라는. 아쉬운 자에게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 에너지원이 없기 때문에 전화도 안 하는 것이죠. 그만큼 삶의 질이 거기서 차이 나는 것입니다. 누구한테 전화 많이 오는 것인가. 물론 그 어떤 이들은 사채를 많이 쓰기 때문에 사채꾼들에게 전화 많이 오는, 아, 그것은 예외, 그건 표적이에요. 어마무시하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 돈을 왜 썼을까? 썼기 때문에 책임을 다하지 못하면 그들이 그렇게 업, 겁박을 떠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이들은 그래요. 그러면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하느냐고. 가만 놔두십시오. 못 갚으면, 그러니까 그 사채업자들 얘기가 아니고 사채업자들에게 돈을 빌려 쓰기 이전에 그 상황에 돈이 없다면 그냥 내버려 두십시오. 스스로 해결이 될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육신에 스스로 자해를 입혔어. 물론 때로는 깊이 입으면 부러지면 이거를 그거 저거 맞춰야 되고 뭐도 해야 되겠지만, 웬만한 것, 크지 않은 것은 스스로 놔, 놔두면 자연이 스스로 치료를 해줍니다. 거기에 내가 암절복절하기 때문에 그리에서 움직인 만큼의 주어지는 게 표적이지. 그만 놔두십시오. 놔두면 스스로 다 해결이 될 것입니다. 그게 자연치유법이라는 것이 상대적이고 상호적이고 상대성으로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 상호보완적이라 나하기 나름이라고 그랬어요. 악행도 나하기 나름이고 선행도 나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이왕 사체의 손을 벌려 일을 크게 벌리기 전에 그냥 놔두십시오. 놔두고 내가 하는 행위에 열심히 하면 그에 따른 결론은 나와 있는 것입니다. 다 대자연이 스스로 해결해 줄 것인데 인위적으로 내가 해결할 것 같은 그러한 행위를 한다면 인위적인 행위는 인위적인 표적이 들어가 나의 삶을 더 힘들게 만들고 고통스럽게 만든다는 것이죠. 잘 알아야 할 것은 내가 스스로 나 혼자 그 무엇을 할 수 있는 게 없다. 나를 내 뒤에서 그 누가 잡아줄 수 있는 그 스승이 필요한 것이고 정신적 차원의 지도자가 필요한 것이에요. 그런 이들이 뒤에서 서서 있을 때 내가 그의 씨를 통해 나의 뿌리를 내리는 것이지. 그 씨도 근본이 있는 것이에요. 근본 없는 그 씨를 가지고 뿌리를 내린다. 과연 얼마만한 에너지를 먹고 내가 뿌리에서 몸통을 통해 가지를 낳아 가지에서 열매를 만큼 맺을 수 있는 것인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할 것인데, 업그레이드 시대에서 중요한 것은 인연을 맞이할 줄 아느냐. 인연 맞이, 이 기본적인 행위에 대한 공부는 마치고 사회로 진출해야 하는 것입니다. 너무나 가지고 누리고 있는 자들이 명품을 휘두르며 자기 자리에 우세나 떨고자 하는 이들을 모방하는 이들이 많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알아야 할 것이죠. 내 근기가 작으면 작은 만큼 작은 데서 시작을 해서 그 작은 곳을 찾아오는 인연에게 진짜 정성껏 그 인연이 필요한 에너지가 무엇인지 그 행위를 다 알아둔다면 나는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을 안 살아갑니다.
이렇게 세상이 이렇게 힘들어지고 각박해지고 어려워지고 경제가 갈수록 폭망한 상태로 이루어지지만 여전히 인연이 많은 곳은 인연이 많습니다. 그 인연이 많은 곳이 어떠한 곳인가요? 이것을 깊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법문 여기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